감사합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저희 아빠가 이제 임플란트를 하셨는데 살이 <laughs> 이십 킬로그램가 빠지셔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좋은 거 다 사다 드린다고 사다 드렸는데 살이 너무 안 찌셔서 그 사연을 이제 간략하게 해서 이제 살 좀 <laughs> 찌워, 찌워드리고 싶어서 이제 그 마음을 이제 담아서 글을 올렸는데, 아, 이번에 이런 좋은 <laughs> 기회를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<laughs> 보통 대리점들은 이제 한 번 방문하고 나면 그걸로 끝나는데 그 사후 처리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항상 올 적마다 친절하게 대응해 주시고, 그리고 모르는 거 와서 물으면 항상 거기에 맞게끔 너무 대처를 잘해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전 아마도 계속 여기 계속 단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어, 진짜 너무 감사하죠. 그냥 우연히 그냥 어, 될까? 어, 내가 될까? 이렇게 했는데 진짜 오, 이게 진짜 되네요. <laughs> 정말 너무 감사하고 진짜 맛있게 저희 아빠 잘 챙겨드려서 꼭 살도 찌워드리고 싶고, 네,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여기 매장은 다른 매장과 달리 사후 서비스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네, 그게 가-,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작년에 스케일 티에스에서 화이팅!
<laughs> 티에스에스 화이팅!
<laughs>